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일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팅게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이 반등이 조금씩 보이고는 있긴 한데요. 외국인 현선물 매수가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 시장이 좋지 못해도 실적 시즌이라서 실적이 좋은 애들은 그만큼 좀 보여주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계속 언급을 하고 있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상태긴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좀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말씀드렸지만 아직 섣부른 판단은 좀 하기 이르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한 주간 중요 일정들하고 관심 종목들 영상에 올렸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저번 주 관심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다 상승했습니다. 어, 그래서 좋게 다 끝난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괜찮았고요. 금요일 시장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공 종목들을 좀 이슈들이랑 같이 공유를 했는데, 어, 순간 세 종목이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라이릴리 목표가는 아직 멀었다. 관련주 블루엠텍과 인벤티지의 펩트론, 디엔이파마, 한국 비엔씨. 모건 스탠리에서 일라이릴리에 대한 이제 실적 보고서를 본 후에 최우선 팁, 어, top 상위권 종목으로 선정을 했는데, 모건 애널을 최고 아이디로 지정하면서, 어, 아이디어입니다. 이거 아이디가 아니라 <laughs> 아이디어로 지정하면서 천팔, 천팔십삼 달러에서 천백육 달러로 상향 조정을 시켰습니다. 비중 확대를 이제 릴리는 이 분기 실적에서 기대를 이제 크게 초과를 했기 때문에 연간 매출 전망도 대폭 상향 조정돼 버린 거죠. 그래서 노보노도 사실은 이제 나오긴 했지만 그렇게 나쁜 실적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기대감에 못 미쳤다는 편이지 사실 비교해 보면 그렇게 나쁜 실적은 아니에요. 예상하지 못했었던 릴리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거는, 어, 사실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나쁜 실적은 아니다. 그리고 이제 근래 이제 국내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꽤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좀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자, 두 번째 K-뷰티와 미용이 다시 관련주 파마리서치, 클래시스, 한국콜마 등등 이제 뭐 있습니다. 한국에 방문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여러 개의 시술을 받는 K-뷰티 관광이 좀 화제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긴 회복 기간이 좀 필요한 성형수술보다도 접근성이 좀 쉽고 미국 소비자들은 이제 K-뷰티 관광을 한국 광택이라는 신조어도 이제 만들어냈기 때문에 한국이 성형으로 좀 유명한 글로벌 뷰티 수도가 되긴 했지만은 그에 못지않은 빛나는 피부하고 윤기나는 머리카락 같은 그런 이제 자연스러운 모습에도 흥행에 한몫했다는 의견들이 좀 지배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부분들 꼭 이제 화장품뿐만 아니라 미용에서도 꽤 주목도가 있다는 거를 좀 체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적들이 미용 쪽에도 굉장히 많이 잘 나가거든요. 그래서 어, 미용기기 쪽에서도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에이치비엠 대호황이 이루어지나 관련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등. 올 상반기에 이제 한국이 대만으로 수출한 메모리 반도체가 전년 동기보다 이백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했다는 내용이 있는데, 에이아이 반도체 주요 부품은 이제 에이치비엠 물량이 늘어난 영향으로 보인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에 들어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엔비디아용 납품용 에이치비엠이 물량이 좀 늘어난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게 한몫한 걸로 보여지고, 전세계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구십 퍼센트 장악한 엔비디아는 티에스엠씨에서 에이아이 가속기를 위탁 생산 중입니다. 자, 어쨌든 국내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빅테크인 엔비디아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같이 비례해서 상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엔비디아가 주가가 조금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반도체 쪽들이 조금 주, 이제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이긴 한데, 반도체 시장은 사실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섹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 장기적인 그런 측면에서 반도체 시장이 좋은 흐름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대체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들은 앞으로에 있을 그런 value적인 측면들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죠. 그래서 어 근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생각을 이제 체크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재유행의 시작, 관련주 메가이씨에스, 국제약품, 진매트릭스, 그린생명과학, 수젠텍. 코로나 재유행이 좀 심상치 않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코로나 십구 입원 환자가 전달 대비해서 여섯 배가 늘었다는 내용이 있고, 그런 소식과 더불어서 일부 지역에서는 코로나 치료제 진단키트가 품절 사태가 발생하기도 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코로나 십구 재유행 같은 경우는 실내 냉방으로 인한 환기 미흡과 무더위에 따른 마스크 미착용 등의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있는데 사실 음, 이제는 감기 일종이고 또 독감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이거는 계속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라는 이제 특정하게 이제 부각이 됐었던 거는 그만큼 그 영향이 굉장히 전파력도 강하고 영향력이 세기 때문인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몇 년 전에 생각했었던 그런 코로나 처음부터 이제 처음에 시작했던 그런 이제 파급력은 아니겠지만 계속적으로 지속된다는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체크를 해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번부터 사실 계속 얘기를 했었죠, 코로나 얘기는. 자, 그 다음에 전기차 폭발 우려가 고조된다. 관련주 나노팀과 이닉스. 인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이제 사실 전기차가 폭발을 하고 나서 어, 전기차 이용에 대한 이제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전기차를 안심하고 사실 사용하기 위해서는 폭발 원인 중에 하나로 지목되는 게 과충전 가능성을 차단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기차 대다수는 이제 충전 상한 설정까지 제공하는 과충전 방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백 퍼센트까지는 충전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max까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더 낮은 수치까지 충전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임의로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충전을 허용하도록 설정해 둘 경우에 화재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전기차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충전이 max까지 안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남겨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약간 가스차의 느낌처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근래에 지금 계속 부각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clears throat> 자, 트럼프를 앞진 해리스 관련 우리바이오 오성첨단소재 에머리지 현대약품 명문제약. 미국 민주당 쪽에서는 해리스에게 꽤 많은 힘을 실어주고 있는 시점인데요. 미국 내 최대 라틴계 단체 라틴 아메리카 시민연맹은 성명을 내고 해리스 부통령과 러닝메이트인 팀 월즈 미네소타 주지사를 지지하기로 만장일치 결정을 내비쳤습니다. 그래서 현재 해리스의 관심도는 꽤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미국 민주당 쪽에서 해리스가 거의 확정이고요. 부통령까지 이제 팀 월즈를 어, 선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두 명의 인물로 어, 추려져서 어, 아마 이제 대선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트럼프가 엄청나게 지지율이 높았었던 시점에서 새로운 인물이 나오면서 완전히 뒤바꿨기 때문에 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역대급 수주 앞세워서 폭풍 성장까지 관련주 삼성바이오로직스, 마이크로디지탈. 하반기 사공장 가동률이 증가하고 있고 어닝 서프라이즈 상반기 이상 실적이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사조 매출 돌파 예약에 오조 원이 달성으로써 일찌감치 사실 주목되고 있는 삼바입니다. 내년까지 사실 상, 성장세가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씨엠오 수주가 이제 이십 년도 기준으로 따졌을 때 이조 원이 성장을 했거든요. 십육 년에서 이십 년으로 기준을 잡았을 때. 그래서 확실한 매출을 내고 있는 시점이고요. 매년 일조 원 이상의 수주 계약에 성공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이오시밀러들이 좀 관심을 가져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또 미중 바이오에 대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없지 않아 관심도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죠. 자, 그 다음에 K게임 상반기 매출 해외에서 좋다. 관련 넥슨게임즈, 넷마블. 한국 게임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그래서 상반기 해외 시장에서 이조 원이 훌쩍 넘는 매출을 기록한 삼엔인데, 아, 삼에는 엔씨소프트까지 포함입니다. 넷마블까지 해서. 그래서, 어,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삼국의 해외 매출 종합이 이제 이조 사천오백억 원 정도는 이제 이나, 이는 이제 이 지난해 상반기 이조 이천삼백억 원에서 일 년 만에 이천이백이십이억 원이 늘어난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제가 조금 반올림을 해서 부분들인데 어쨌든 수치는 이 정도가 맞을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미 전력기기 슈퍼사이클이 올 수도 있다. 재룡산업, 제룡전기, 일진전기 등등등. 미국 인프라 업체 이턴 코퍼레이션이 올해 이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는데 전력기기 시장의 호황으로 수주잔고도 사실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성장의 속도가 붙고 있는 시점이고 증권가에서는 하반기 실적 모멘텀이 상반기보다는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긴 하지만 장기적인 인프라로 인해서 투자 확대가 지속될 수 있다는 의견들이 좀 지배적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크라 러시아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관련주 흥구석유, 한국석유 등등등. 우크라 주요 도시 미사일 공격이 계속 끊이지 않고 있는 시점인데 중동 오 차 전쟁 이슈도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쿠르스크의 엿새째 교전 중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본토를 급습당한 러시아가 수도 키이우에 등의 주요 도시에 미사일을 발생을 해서 민간인 사상자가 좀 발생한 상태입니다. 전쟁이 좀 재건 이슈가 좀 부각됐던 이유가 사실 트럼프의 이슈도 있었지만은 사실 우크라이나 쪽에서 러시아에 대한 이제 그런, 어, 휴전 계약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전달했었었는데 사실상 제가 지금 볼 때는 다시 전쟁이 시작되는 것보다는 영토를 다시 되찾고 그에 따른 다시 어, 협상의 테이블로 앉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이슈는 이 정도로 하고요. 어, 멤버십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는 금액이세요. 그래서, 어, 다른 데서 너무 막 큰 금액을 할 필요가 없이 여러분들에서 더 많은 정보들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제 내부적인 내용들도 많이 공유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